2025-26 시즌 쇼트트랙 주니어 월드컵 2차전회 남자 기주 3,000m 결승 경기입니다. 자, 1번 레인에 주재희, 김유성, 이윤석 박서준 네 명의 선수가 대한민국의 이름을 걸고 네 경기를 뛰겠습니다. 자, 결승 대진 대한민국, 네덜란드, 중국, 카자흐스탄 네 개의 국가가 메달을 걸고 경쟁을 펼치겠고요. 자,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지난주에 또 금메달을 획득했었거든요. 자, 오늘도 지난주와 같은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자, 4명의 주자가 나눠서 총 27바퀴를 돌아야 하는 3000m 계주 경기입니다. 대한민국의 1번 주자는 주지 선수가 맡았습니다. 네, 중국이 빠르게 튀어 나오면서 선두를 맡았고요. 자, 2번 주자는 박서준 선수가 맡았습니다. 자, 지난 주에도 박서준 선수가 막판 엄청난 스포트로 금메달에 기여를 했었는데요. 역시 에이스답게 마지막 주자 2번 주자를 맡았습니다. 자, 3번 주자는 김유선 선수고요. 자, 네덜란드 선수가 넘어져. 넘어졌지만, 금방 다시 일어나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4번 주자는, 이윤석 선수입니다. 자, 다시, 주제이 선수. 자, 앞에 서 있는 중국을 잘 따라가줘야겠습니다. 자, 중국의 개주 패턴을 보면 항상 특정 타이밍에 속도를 엄청나게 올려서 나가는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 시점을 우리도 잘 파악을 해서 쫓아가야겠습니다. 자, 박서준에서 김민성으로 넘어갑니다. 아, 네. 계속해서 조금 덜컹덜컹 거리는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휩쓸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이어서 이윤석 선수 자 속도를 한 단계 올리고 있는 선두 중국이고요 레타임이 8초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윤석에서 주제이 자 레타임 네아 주제이 선수 인코스 노려봤지만 중국이 또잘 막았습니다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자 좋습니다 박서준 또 인코스로 아네 넘기는 과정에서 또 뒤로 밀리고 말았는데요 아 순식간에 가장 흥미로 떨어졌습니다 자 김유성 네스포트 냅니다 아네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우리 터치가 또말썽입니다 자, 지금 우리 순반이 조금 많이 꼬였습니다. 자, 이거 거리가 좀 많이 벌어졌는데요. 자, 알수 있습니다. 우리 지난 1차 때에도 극복해냈었거든요. 자, 앞에서 지금 실수가 약간씩 나오고 있어요. 아직 바퀴수 7바퀴 남아있습니다. 자, 뒤에서 침착하게 잘 쫓아오고 있습니다. 자, 인수선수 스파트 내서 많이 갖다대고 있습니다. 자, 다시 김유성 선수. 자, 우리만 지금 8초대 중반의 레타임입니다 자, 1차태와 똑같은 상황이에요. 카자흐스탄부터 넘어야 우리 다음 타이밍 볼수 있습니다. 자, 지금 중국과 카자흐스탄이 앞에서 저렇게 싸워주면 우리한테 타이밍이 올수 있습니다. 자, 카자흐스탄 지쳤어요. 자, 박서준. 네, 인코스로 올라서고 마지막입니다. 자, 박서준이 또한번 해결을 해줄 수 있을지 마지막 한 바퀴. 자, 박서준 인코스! 좋습니다! 자 중국 넘어졌고 날리비기 와와 이거 어떻게 됐죠 자 박서준이 정말 너무 잘해줬는데 카자흐스탄이 와그 사이를 또 노리고 들어왔습니다 자 포토 피니쉬를 봐야 할것 같은데요 자 우리 태극전사들 진짜 너무 잘해줬습니다 어, 위기 상황을 또한번 극복해냈습니다 자 아이 보고탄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그 선수 앞으로 카자흐스탄의 에이스가 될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우리 선수들 이 중반부에 네, 여기 네덜란드 선수가 넘어지는 장면이었고요. 중반부에 이제 사인이 좀안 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여기서 에 스퍼트를 좀 내서 후미로 밀렸지만 그때 네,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푸쉬 받으면서 인코스로 올라섰고요. 그 다음에 박소순 선수가 정말 있는 힌커 쫓아가줬습니다자 여기에서 너무 잘 버텨줬고요. 마지막 코너를 남겨두고 중국이 넘어지고 말았죠. 자 그리고 카자흐스탄이 아, 우리가 마지막 코너 들어오면서 몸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감속이 있었어요. 그걸 카자흐스탄이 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중국과의 경합 과정에서 또 페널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판정 결과를 지금순죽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음움이 있었기 때문에, 박서준 선수가 약간 감촉이 있었어요. 하지만 좀 넓게 들어온 카자흐스탄이 인쿠스로 파고드는 모습입니다. 리미기 아, 정말 간발의 차인 것 같은데요. 네 카자흐스탄이 킥킹아웃 페널티로 네, 결승선에 들어올 때 이제 두 발이 모두 빅면에 다 있어야 하는데 한 발이 뜨게 되면서 페널티를 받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이 남자 개주 3000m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2위는 네덜란드 3위는 중국이 되겠습니다 아, 가장 가운데 자리 우리 대한민국, 네. 아, 이 세레머니도 사인이안 맞아서요. 자, 가장 가운데 자리로 들어오는 대한민국입니다. 자, 신사처럼 이 세레머니를 합니다. 자, 우리 태크통사들 정말 너무 잘해줬습니다. 중간에 위기가 있었지만, 아, 이런 걸또 극복해내는 게 의지의 한국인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남자 계주 금메달을 따긴 했지만, 이제 경기 내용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위기 없이 정말 편안한, 보는 사람이 편안한 그런 경기 내용을 또 기대하면서, 이제 곧 있을 주니어 세계선수권에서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태극전사들 정말 쓰고 있습니다.